음.
맛있어? 응, 마마. 맛있어. 저희 아점 먹으러 왔어요.
운치가 있겠네.
음, 진짜 좋다. 어, 저 뒤쪽에는 아예 식당이 있네, 식당.
음.
어, 근데 여기서는 못 먹나 보네, 진짜? 루프탑이 있네? 저희가 원래 여기서 먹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여기는 주말밖에 운영을 안 한대요. 근데 그러면은 그렇게 좀 아니, 여기까지 와서 우리 이거 먹으려고 여기로 온 건데 this specific place. 근데 문을 안 연다고 하면은 위에는 그냥 식당이잖아. 어디 가나 볼 수 있는 풍경이. 속상해. 너무 배고프고. 근데 맛있어 보인다, 닭고기는. 작아요. 생각보다. It's not that big.
음.
맛있어?
음.
짜 아니면은 좀
완전 좀 전이 좀 삼삼해 근데.
아, 삼삼해?
음. 뭔가 왜요?
저희 점심을 좀 그냥 그럭저럭하게 먹어가지고.
아, 점심 리뷰? 점심 거기 되게 별로였어요.
네. 그냥 어, 어.
가격은 싸니까 뭐 넘어가는데 솔직히 추천도 안 하고 뭔가
근데 만 이천 원이면 싸긴 싸. 여기 이런 touristy한 데에서는.
어, 아니야.
근데, 근데 맞아.
아니야.
비싸.
전라도는 원래 싸. 원래 싸고 백반도 만 원 이러지.
아, 그래?
솔직히 누구를 안 모시고 간 게 다행이다 생각.
그래, 근데 어, 세안의 과일 가게. 진짜 맛있, 빙수가 맛있. 일단은 그 과일 가게가 있고, 이게 코너 돌면서 봤는데 카페는 여기 있어. 그냥 이런 것도 맛있겠다, 이런 거. 어딨어?
<clears throat> 생각 빙수 마감이래.
아, 저기 있다. 헉, 진짜?
음.
헐.
음.
맛있어?
음. 진짜 고추맛이야 그냥.
어.
음.
어때? 음, 상콤하다 진짜. 와, 너무 배부른데 왔어요. 헉, 근데 진짜 비싸다. 오만 원이야. 오만 원이야. 거기 인스타나 이런 데는 직접 만드는데 여기서 그냥 냉동고에서 꺼내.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음.
흑임자 초콜릿이다.
음. 오케이, 오케이. 먹어봐요.
와, 완전 진짜 리얼 쑥인데?
진짜?
응.
진짜네. 맛있다.
음.
음. 음. 맛있네.
그냥 초콜릿에다가 가루를 바른 느낌? 라면이라고 하면은 꼬들꼬들하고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음. 아삭아삭?
음.
뭐야? <laughs> 깜짝이야. 음. 세 개 더 맛있어. 쑥은 먹으면은 조금 써져. 점점. 엄마, 엄마. 와. 여수에서 광양으로 다시 올라왔어요.
저희가 좀 찾아봤는데 리뷰가 좋은 것 같아서.
응. 어, 네.
안녕하세요.
매실 그 마을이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매실 피클?
음.
와우.
음.
오, 오빠 이거 맛있다.
네. 맛있어?
응. 달, 달콤 시큼해. 그거 먹으면 배불러, 오빠.
그치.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 광양 불고기의 특징은 이 얇게 썰어가지고 숯불에 구워 먹는다라는 게 이제 특징입니다.
네. 네. 네.
요즘 제가 한창 폼이 좀 올라와서 저도 네.
<laughs> 잘 먹어요. 오, 금방 익네, 진짜. 이거 그 핏기만 없어지면 먹어도 된다 했잖아, 이제.
음, 네.
그래가지고 뭐 반찬 할 때는 어떤 날은 막 배가 막 만들고 이러고 있더라고. 야, 총장님도 보통 그게 아닌 것 같은데 그걸 먹지 안 먹지. 또 좋아하는 그걸 딱 좋아하는 스타일.
부드러워.
너무 달지도 않고
응.
부드러워.
응. 저희가 김치찌개를 시키니까 이렇게 밥 반찬도 다 나와.
예, 예. 오늘은 제가
응. 또.
예, 유통공장장이라서 출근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요새 거의 그러니까 뭐 그냥 그렇게
이거 한 입 먹어봐. 맛있지?
요새 저기 또 비엑스 형님이
응.
이야, 제대로인데? 아니, 아니야. 오빠, 오빠 그냥 먹어. 오빠 그냥 먹어.
나 안, 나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오빠. 아니, 찍고 싶어서 그래.
안 먹을 거야.
<laughs> 저 뭐야?
음.
맛있어?
그래.
파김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 다음 주 월요일은 괜찮네. 어. 어. 응. 한 번도 안 가봤어, 나는. 나 저는 티켓.
아,
아, 원래 넣어서 먹어요, 고기를?
음.
아,
그러나 이제 저는 이제 어떤 뭐
<laughs>
자, 그럼 팔짝 빼시면 드리면
그런 말도 좀 만약에
네.
좀 이따 소리 하나 시원합니다.
성격상 별로 안 좋으셨다 생각하면
아, 그치?
음.
딱 일, 딱. 돈 많이 드시라고.
오빠가 괜찮대. 시원하지?
아니, 시원하네.
그냥 멸치, 멸치 육수.
좀 생긴 거는 다시 없을 것 같아.
응.
아, 예.
아, it's not bad.
시원하네, 진짜. 나 이거 소면 말아 먹으면 맛있겠다.
맞아, 맞아.
뜨거워서 세네 번 먹는데
아, 매실이었네, 이거?
먹어보자.
거기가
어, 매실 것 같지?
와, 이거 손 없다 그냥 먹고 있었다.
와,
해삼 오.
<laughs> 뭐 그냥 시원한 거 주길래.
해삼 해삼 무료서
와, 완전 진해. 어, 너무 단데요?
해삼 공동구이.